어, 의도치 않지.
아이고, 좋다.
나이스.
규범이 형이 헷갈릴 수도 있겠다.
괜찮아. 지난주엔 키퍼가 흰색이었어.
아이, 키퍼나 상관없어.
상대방 키퍼가 흰색이었어.
상대편이 헷갈리겠지.
어허.
아, 그렇겠지?
코너, 코너 같은 거 할 때.
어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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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어허. 뒤로 한 번.
아, 아, 경범이 형 제발.
아이고. 뒤에 한 번. 바로.
아,
아하.
어?
어?
오!
아,
아. 나이스!
어, 노란색 넘어가나?
아.
아.
야, 공지 카톡방을 봐. 거기도 있어 다.
아니, 아니야.
어.
뭐야.
맞아. 여섯 시 반 맞아. 오,
어떻게 나 빼고 다 왔지?
<laughs> 사기치지 말래 나보고. <laughs> 일단 전화 끊으래.
어. 아, 이걸 내가 삼십 분씩 더 밀려서 봤네. 아.
오! 오! 오!
오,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야!
아, 너무 정직했어.
뭐야, 왜 패스를 주지?
너무 이렇게 했다.
<laughs> 아, 보고 차도 됐잖아.
너무 열었다.
<laughs>
그냥, 그냥. 넘어왔다.
어, 어, 넘어갔다, 넘어갔다. 어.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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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앞으로 쭉, 툭, 툭.
전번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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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나이스!
야하!
아이고, 좀.
아, 흘려. 야, 잘 간다! 아!
골인.
골이야?
오.
아니, 안에 입었어. 아까 벗었어.
입었어, 입.
벗고 추워가지고 다시 입은 거야 지금.
오.
맞지?
아, 규근이 형 윙이네?
윙포 아니야?
규근이 형이?
어.
윙백 아니야?
윙백, 윙백.
아, 윙백.
응. 아, 겹친 거지.
현민이 잘리고.
오.
오!
오.
아!
야하!
까비. 응?
돌고.
아, 갑소잉.
여유가 있다, 상대.
그럼.
어? 너무 여유 부렸고.
오.
바로 컷.
어우.
<laughs>
아.
벨레 컷.
어떻게 하게? 어떻게 하게?
응, 봐, 봐. 정말 봐, 저기.
야하, 오!
오, 야.
톡! 와, 바로? 와, 좋았다.
와우. 아, 여성분이 뛰시는구나.
그러고 보니까 한 명 차인데 지금 넣어줘.
오, 아니야.
아, 일단 뛰고, 뛰고 있는.
근데.
그런.
근데 아까 막 오빠 이러지 않았어?
아, 저 사람들 다 용병이네.
자, 핸드폰 보고 있잖아.
그러니까.
어디에요?
아, 그러네.
어.
우리가 가면은 열한 명으로 추가된다고, 상대방. 저쪽으로 가면.
어, 우리, 우리 팀 아니니까 괜찮아.
<laughs> 가면 냅둬야 돼.
오, 좋았다.
오, 나이스!
야하!
아, 아, 까비!
아.
Nice play, nice play! 거의 이 멤버로 거의 끝까지 갈 거야.
됐다. 어, 분명히 빠르네.
야하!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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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순간속도 엄청 빨라.
가자, 가자, 가자.
야, 뛰어.
한 번 더!
<laughs>
전혀.
아하.
나이스.
나이스.
잘, 잘. 어, 너무 아프, 너무.
아이고. <laughs> 그렇지.
아, 규근이 형 보지. 까비. 아, 작전지. 어, 나패다. 아, 까비. 어?
어.
어?
간다.
어우, 좋다.
어, 잘 던지는데?
어우, 좋다.
야하!
너무,
오, 오, 오,
오, 아, 오,
어, 뭐야, 이거.
뭐임?
오!
때려!
이걸? 이걸?
안 돼, 훈이라.
깨비.
어, 잘 던지는데?
아이씨.
나이스 컷!
확실히 한 명 비는 게 느껴지긴 한다.
신율이 어딘데 또?
맨막한 명빈이. 오, 오, 왔다, 왔다.
가다가, 아하! 이걸?
때려. 아!
아! 다 절로 새네.
어, 멋있었는데.
아!
어.
와.
어, 라인, 라인 잘 깨고.
오, 좋다. 사이드 주고.
늦었다. 훈이로 왜 저거?
쥐 맘대로.
아, 오, 언제 왔어, 규근이 형.
좋다.
올리는 대로.
으악!
아이고.
꼬리.
아웃사이드.
어, 나이스 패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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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유, 안 눌러.
뒤에 딱 좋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바로? 아이고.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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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야, 붙였어.
아니야, 성화야, 때려도 돼. 너의 운명은
크로스.
됐다!
아유! 잘해. 이게, 어?
오 분 남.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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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아유!
아, 할 수 있다!
아, 일단 살리긴 했고.
훈일이! 왔어.
이야! 아유!
왔어. 여긴 중앙이 잘하네.
오, 좋다.
왔다.
좋다, 좋다, 좋다! 야야야!
나이스! 어우, 잘 뛰었는데.
나이스!
아, 어떡하지?
어, 왜? 아닐 수도 있잖아.
아씨. 아, 저.
규근이 형이요?
아닐 수도 있잖아.
정훈이.
어?
아, 우리 정훈이 좀 이따 저렇게 당하는데, 아씨.
나이스!
괜찮아. 설레 있으니까 괜찮아.
톡! 야! 아우! 안,
리얼. 나이스!
나, 아유!
오, 위험했다. 훈일아! 할 수 있어!
오, 헌신, 헌신.
오, 나이스
오이!
그냥 헌신이었다, 이거.
와. 오이, 오이. <laughs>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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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범이 형. <laughs>
<laughs>
나 저렇게 하다 떨 뻔했는데.
아하, 좋다.
못하겠어.
아, 던지는 척하기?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요호!
어?
야!
중앙에 잠만?
야! 오!
어, 나이스!
오, 미쳤다!
어, 어, 어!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해줘.
넘어졌어야지.
아, 아, 밀었어.
아, 진짜 생각.
빠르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안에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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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안 돼.
야하!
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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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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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근데 수비 잘하던데.
아!
잘해. 완전 잘해.
급해하고 마음이 급해서 후다닥 가느라 인사를 못해. 야! 야! 야!
아, 왜 다 절로 노는 <laughs> 절 꽃대를 노리는 거야?
오요! 아하.
타지는 듯한 느낌이 있어.
디스크는 나을 수가 없잖아.
수술 받아야 돼.
수술 나 수술 받아도 잘 안 낫지 않나 그거?
어, 수술 받아야 돼.
어.
맞아.
목은 수술하는 거 아니야?
어, 갔다?
어, 왔나?
아, 까비.
그 유론자 하면 안 되던데. 꼬고 안기.
걔 다리 꺼는 거 자체가 이미.
안 좋은 것만 다 하고 있네.
잘하고 있어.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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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왔다.
답답해서 그가 간다.
준범 올라와 돼.
답답해서 간다.
준범이!
<laughs>
오오오. 아이고 아이고.
캡틴?
나왔다 또.
연습한 거 어디다 써먹어.
태가 사운드 들어가고.
<laughs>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태가 어디 아파?
아까 목이랑 이거 왼팔 아프다고. 디스크 때문에 그래.
나이스!
가자! 아이고, 너무 멀다.
아, 이게.
저거.
가자. 어, 어이 윙백.
그리고 키퍼가.
어, 잘 맞았다. 이게 어렵네. 길었다.
야.
와. 뭐죠? 아, 연, 연습할 때 진짜 세게 날라오던데.
오늘따라 찾는데.
자신감이 가득 찬. 와, 이살! 줌 어떻게 땡기지?
아, 좋아 좋아 좋아.
둘 합치면 거의 육십 막 이러니까.
부모님들 세대의 그 자식들의
그러니까 저희는 기준이 딱 있었거든요. 아, 명절 때 가서 인사하는 사촌 딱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다. 때렸.
제 왼발이 의족이.
어, 뭐야, 뭐야. 데리고 나갔어.
못 잡아.
아니요?
야, 너도 모아서 주세요, 그러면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야, 그게 좋아.
어, 다 할 수 있어.
나이스!
왔어?
막았어, 막았어.
우와, 이걸 또 해냅니다.
뭐야 이게. 들어간 줄 알았어.
그거 근데 되게 도움돼.
와, 근데 찍었다, 다행이다. 욕 먹을 뻔.
그게 되게 도움돼.
그게 나중에 네가 비상금으로 쓸 수도 있고 뭔 일이 어떻게 생길지도 몰라. 그게. 그러니까 이렇게 미리 계획이 있는 애들은 그렇게 하면 돼.
괜찮네 그거.
나이스! 들어간다. 태가팅 어디 갔지? 잡을 수 있나요?
한 번 더 가나요? 해주나요?
라이더!
좋아. 어휴.
어!
와.
나이스!
이야.
진짜 저 미들이 다
어우 씨.
아니야 우리
태양의 슛!
태양의 힘.
태양의 슛! 어, 아.
실패.
나이스! 어휴, 깜짝이야. 어우. 시끄럽기네. 형민이 형이 넣었어.
내가 넣고 형민이 형이 넣고.
오늘 오늘 규근!
나이스, 잘 봤다.
와우, 순두부 트래핑. 오, 좋아, 좋아!
와, 나이스.
와, 나이스. 진짜 좋았다.
자리 와.
위험하다.
근데 전 못 봐 심판이.
어이, 오늘
주가촌 또 나왔다 씨.
자기가 그거 해야 돼.
와, 씨, 뭐야, 바로 두 개나 쓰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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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센터백 맞아요? 선생님?
나이스.
가운데! 나이스. 와, 위험했다, 근데. 진짜 위험했다, 이거. 나이스! 가운데 요한이! 나이스!
어, 아닌데? 어, 완전 아닌데?
어, 아니야, 어, 어, 나 안 찍은 것 같은데?
아니야.
카메라로 보면. 카메라로 보면 왜? 하면서
그래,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가야지.
부었어요.
너 가서 저거 씨티라도 찍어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아, 그렇지, 그렇지. 야!
아니야, 허리는 수술, 목은 수술하면 안 돼.
어? 아니, 최후로는 해야, 하, 너무 아프면 해야지 뭐 어떡해.
어, 너무 아프면 해야지. 야, 잘못하면 누워 있는 거고.
와, 나이스!
누워서 못 일어나.
한 대 둘!
잘못하는 순간 휠체어 신세라 진짜.
휠체어라니 침상이지.
그러니까 침상이.
오, 씨.
어. 심상이 휠체어지 그럼. 씨.
내 멋있는 내 멋있는 왼발슛 봤어요?
일 쿼터는 봤지.
어.
MNT 역사에 자책골 하나 남깁니다.
아니 그거 진짜.
오, 나이스.
왜 넣었어?
오!
와!
잘 막아놓고 넣었어.
침착하게, 침착하게.
나이스! 와! 이경범!
어려운
저걸 어떻게 넣었어?
와!
와, 저걸 어떻게 넣는 거야?
와, 미쳤다.
쉬운 건 못 넣고 와, 저걸 어떻게 넣는 거야?
와, 저거 어떻게 넣으셨냐?
와, 너무 빨리 아프다.
그럼 오른팔로 하면 되잖아.
오른팔 똑같지.
와!
자꾸 왼팔 오른팔을.
와!
오, 아이고.
나이스.
가라 가라 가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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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많다, 많다.
나이스, 나이스! 와!
와, 이거 좋았는데.
와!
역그물이야?
아이고! 어, 간격 봐. 씨, 왜 이래? 오! 노비야, 노비야. 아. 와!
내잖아 오늘.
벌써 끝났네?
나이스 킥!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잘 찼는데.
오! 와! 씨.